수요일이잖아요. 수요일은 내가 짜장면 요리사. 불운한 셰프 난이도 상. 이 어려운 문제를 보면 풀고 싶은 인간의 본능. 제가 한번 이 챌린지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화! 얘 왜 슬퍼하냐고? 약간 인생의 회의감 올 때지 지금. 그러니까 맨날 접시 닦기만 하다가 이제 와, 나 출장 요리사? 그래도 내 이름 앞에 요리사가 붙네 하면서 이제 처음에는 설렜는데 하다 보니까는 맨날 일집 일집 뭐, 뭐 아는 사람이라고는 옆집에 어? 그 부인은 맨날 우리 집 와가지고 밥 훔쳐먹고 옆에 이 친구는 실없이 놀러 오라고 그러지.
Yambara Ephedroid.
이분이 원래 요리사였는데 아마 휴직하고 있었겠지?
Rihe Garna Benu. Amboli Usanet.
다시 돌아갈지 물어보자.
Smishy Ufana.
애를 낳네? 애를 또 낳네. 아유, 복직 안 하시겠네 이분.
Hima?
아, 왜 이렇게 울어 애가. 울지 마. 왜 왜 왜? 똥? 똥?
Huggy Ratchet.
에? 뭐야 또. 새 직장을 구했어요. 헐. 패셔니스타. 아, 패션 이런 관련 그런 건가? 인스타그램으로 옷 팔고 그러는 건가? 제가 제스민더가 퇴사해가지고 제가 그 자리 들어갔습니다. 아싸. 음료 혼합 레벨? 아, 귀찮네 이거. 자, 이 사람은 나오게 할게요. 반대편 비었다고? 아, 여기도 할 수 있는 거야? 아, 미안합니다. 나왔습니다. 스크루 드라이버. 대충 드세요, 둘 다. 주문한 거 이거 맞아요? 모두를 위해 음료 만들기. 오, 한, 한탁 쏘자. 내가 그거 했으니까. 제일 싼 거. 물도 바텐딩 기술 오르나요, 여러분? 주스 온도락. 그나마 제일 싼 거. 세상 사람들, 제가 오늘 승진했습니다. 벌써 아침 네 시야? 왜 이렇게 시간이 빠르지? 이상하네. 아기를 입양했다고요? 집에 있는 둘째 말고 셋째를 입양한 거야? 아니면 원래 말하려고 했던 그 둘째를 내가 일찍 본 거야? 미쳤어요? 그 집에서 애를 셋을 키우겠다고요? 이거 아이 학대 아닙니까? 없어 없어. 새로운 애 없어. 아, 나 깜짝 놀라서 부랴부랴 달려왔네. 저 오늘 일해야 돼가지고 아, 피곤해 죽겠는데 깜짝 놀라서 왔네. 씨. 아, 이것도 해야 되는데. 이웃의 고민 상담가 이거 해야 되는데. 내 원래 계획은 보상 스토어에서 언제나 환영받음을 사서 남의 집에서도 요리를 하고 다니는 거. 근데 이거 엄청 어렵다. 동료들과 교류하자. 비다 제스민더랑만 이야기할 수 없어. 얘가 내 동료네. 씨. <laughs> 교류 안 해. 쟤랑 교류 안 할 거야. 나 어떡해. 내 인생에 자극이 좀 필요할 것 같아. <laughs> 어우, 설거지 왜 이렇게 많이 쌓였어. 밥 먹고 설거지하자. 재미있는 젤리곰 팬케이크. 이거는 장난스러운 상태일 때만 할 수 있는 레어 음식이라고요. 나! 재미있는 젤리곰 팬케이크를 만들고 싶었는데 이제 만들 수 없게 됐어요. 전혀 그럴 기분이 되지, 들지 않기 때문이죠, 이제. 재미있, 어, 재미있는 젤리곰 팬케이크의 기회가 다시 왔다. 이번엔 불 안 낸다. 아우, 연속 두 번 불 계열받아! 왜 이러는 거야? 야, 미안하다, 야, 비다야. 못 해주겠다. 젤리곰 팬케이크는. 자, 갈비찜 해드릴게요. 야, 요리해드릴게요. 이 아름다운 가정을 위해. 아, 좀 참아봐요. 무례하다고 생각하지 말고. 한 번만 참으면은 제가 진짜 맛있는 갈비찜 해...
와우. 이제는 너무 불을 잘 꺼서 이게 타기 전에 껐습니다. 갈비찜 주세요. 갈비찜. 갈비찜은 처음이지? 맛있지? 이 녀석아! 이것이 K고기다 이 녀석아. 어? 갈게요. 저, 예, 좀 태웠는데 옆에 카운터는 좀 태웠는데 제가 그래도 갈비찜 해드렸으니까 맛있게 드세요. 실내 활동형 싱글이 좋아. 일중독. 나 맨날 플레이할 때 이거 세 개밖에 안 뜨는 것 같아. 짜증나. 다른 거 열 거야. 이거 하면은 화재가 발생했을 때 당황하지 않으면 오히려 짜릿하게 생각한대. 나, 나 이거 할래. 이거 어떻게 열어요? 위험한 지역을 탐사하거나 싸움을 하거나 야외에서 사랑을 나누거나 위험한 직업에 종사해야 돼? 근데 나 이미 충분히 짜릿하게 살고 있는데 얼마나 더 짜릿하게 살아야 되지? 클럽? 클럽 당장 가. 어, 근데 여기 야외에서 사랑 나누기 하고 싶은 심은 전혀 없는데? 싸움을 걸자고? 아, 야, 나랑 싸울 사람. 아, 근데 동아리 왔는데 싸우긴 좀. 저랑 싸우실래요? 아, 내가 졌네. 기분 나빠. 싸우자. 근데 아저씨 왜 유혹적이에요? 친하게 지내야지. 사과해. 미안합니다. 스릴이 가득한 삶은 나랑 안 맞는 것 같아? 재미없다? 뭐. 인싸들 뭐하고 노는지 한번 봤는데 별것도 없네? 대단한 것도 없네요. 어, 오늘 복권의 날이야! 맞다! 때가 왔어! 구질구질한 아파트 벗어날 거야. 주먹밥은 불 안 나겠지. 주먹밥은 불 안 쓰는 거지 않나?
Oh, oh, Dwevo, Dwevo, ow.
<laughs> 아이구야. 아, 오늘, 아, 오늘 재수가 안 좋은데? 일단 나갑시다. 개조와 심즈 세상. 복권 사셨어요? 복권 무슨 몇 번으로 사셨어요? 당신이 산 거랑 비껴 나갈게요. 그러면 우리 서로 좋지 않을까? 이때까지 항상 복권의 날이 되자마자, 복권의 알림이 오자마자 바로 복권을 샀거든. 그래서 그래서 복권이 안 된 거 아닐까? 구매해? 한다! 제발! 부자가 되기를. 부자가 돼도 열심히 열심히 요리사가 되기 위해서 노력할 거라고요. 부자 되게 해줘. 직장 상사가? 미쳤나봐 진짜 이 사람. 무슨 상사가 집에 놀러 온대. 아, 계열받네 진짜. 왜 오시는 거예요 주말에? 저 엠지세대라서 할 말은 하고 살거든요? 우리 비단의 집 갈, 갈래요? 옆집 사람이라 제가 친하거든요. 같이 가시죠. 아, 저 걔는 어디서 나왔지 갑자기? 부모님 어디 가고 왜 애랑 걔만 있지? 뭐지? 베이비시터인가 우리가? 그 이웃집을 소개시켜드리려고 그랬는데요. 이웃집이 어디 갔나봐요. 제가 온 김에 요리도 하고 갈게요. 함께 요리하기. 김레일의 출장 요리! 제가 선배와 함께 이 집에 요리를 해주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초콜릿 파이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도 부탁드립니다. 뭐 하시는 거죠? 왜 걔랑 싸우시죠? 아, 요리하자고요 같이. 남의 집 쓰레기통을 아까부터 이렇게 뒤진다. 나 혼자 했어 결국 같이 하긴데. 젠장. 인성 말고 <laughs> 이러고 간다고? 미친.
나 이제 그러면은 아무 집에나 가면은 그거 되나? 잘릴의 집에 가서 요리를 해도 되는 거야? 잘릴씨 지나가는 사람인데요. 어? 결혼할까요? 부자네. 여기 혼자 살아. 여기서 이 펜트하우스에서. 운동도 열심히 하네 심지어. 당신을 위해 멋진 저녁, 저녁을 차려줄게요. 오늘의 저녁은 바로 짜장면. <laughs> 어머님 짜장면 싫다고 하셨어? 봐, 냄새 맡고 달려온 거 봐. 짜장면 냄새 못 참지. 누구신데 주방에서 뭐 하냐고요? 아이, 수요일이잖아요. 수요일은 내가 짜장면 요리사. 짜장면 드실래요? 냄새 죽이죠? 한 번 먹으면 두 번 먹어야겠지?
Scalba. Lazerb.
그 파는 데가 없으니까 내가 계속 차려줘야겠지?
Skiba Yamub.
그렇게 되면 결혼해야겠지?
Hora.
묵어 묵어. 묵고 나면 내가 그 다음에 이 차 풀코스. <laughs> 당신을 위해 준비했어요. 예술과 영감. 나도 내 것도 한 잔. 내 건 싼 거. 친밀한 소개. 소개조차 안 하고 있었어? 달리는 부캐 차의 상인? 부캐 팔아서 여기까지 온 거예요? 전국 체인 주인이야. <laughs> 싱글이에요? 잘 됐네. 갑자기 문 두드렸는데 이렇게 놀아주는 거 보면은 심심하신 것 같고 인생도. 작업용 멘트 가. 갑자기 핸섬해 보인다고? 전 이 집에 들어오는 순간부터요. <laughs> 당신 자신을 위한 부캐를 만들어보고 싶지 않아요? 어, 자러 간다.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끌린다고! 끌려! 어, 첫 키스까지 하고 가자. 짜장면 맛있었죠? 더 맛있는 것도 해줄게요. 잡채라고 짜장면 뺨치는 전설의 음식 기다리라고요. 잡채 연마하러 가자. 잡채 연마하러. 아, 우리 집 이렇게 거지 같아. 저기 있다가 오니까 여러분 햇빛도 약간 안 들어 여기가. 당장 가. 신기한 데를 데이트 장소로 불렀네요. 즐거워 보이네 렐지. 그럼 너 때문에 아주 즐겁단다. 이 녀석은 나를 좋아해. 어린이냐고? 아니. 아, 우리 이렇게 말하고 있어서 그래 지금. 어, 어린이야. 우리 아파트 열쇠 줄까? 아파트 열쇠 약간 부끄러운데? 하지만 아파트 열쇠를 줘야지. 빨리 나한테 이사 들어오라고 하지 않을까? <laughs> 예! 남자친구 남자친구 떴어 여러분. 청혼? <laughs> 잠깐만. 야, 청혼 벌써 돼도 되는 거야? 엄청 이렇게 빠른데? 저기 만난 지 하루만이긴 하지만 결혼할래?
Want a fashion?
받아주네. <laughs> 야호 신난다. 거지 같은 집 청산. 다음 주에 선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화에 계속.